요즘 파이의 주요 지표들, 뭐 가격 움직임, 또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특히 좀 주목할 만한 숫자들 있잖아요. 그리고 최근 시장 반응을 이끈 요인들, 또 단기적인 전망 같은 거, 이런 걸 좀 심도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.
그럼 바로 핵심 지표부터 볼까요? 현재 파이 유통량이 한 칠십오억 육천만 개 정도 된다고 하네요.
네, 그렇죠.
근데 진짜 재밌는 게 최근에 사용자 계정 migration이 엄청 늘었어요. 어제만 해도 거의 구만 팔천 건, 그 전날은 뭐 십만 팔천 건이었다고 하고요.
와, 정말 많네요.
네, 평소보다 훨씬 높은 건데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?
음, 이런 특정 이벤트, 그러니까 뭐 파이 투데이 같은 거 앞두고 활동 지표가 확 느는 건요. 사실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에서도 종종 보이는 패턴이긴 해요.
아, 그런가요?
네, 그래서 자료에서도 이게 진짜 사용자 기반이 꾸준히 성장하는 건지 아니면 그 행사를 위해서 뭐랄까 단기적으로 통계를 좀 부풀린 것 아닌지 그런 가능성을 생각해봐야 한다고 지적하더라고요.
음...
예전에도 비슷한 얘기가 좀 있었고요. 중요한 건 이게 계속 이어질 수치냐 하는 거겠죠.
아, 의미심장하네요. 비슷한 맥락에서 그럼 케이와이씨, 그 신원 인증 검증 건수요. 이것도 갑자기 하루에 한 육십 건, 칠십 건 이렇게 늘었다는 보고가 있다는데.
네, 맞아요.
이것도 혹시 파이투데이랑 관련이 있을 수 있겠군요?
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. 아무래도 뭔가 보여주기 위한 움직임일 수도 있고요.
그렇군요. 그리고 또 시장에서 실제로 거래될 수 있는 물량, 잠금 해제된 보상 있잖아요. 바로 어제 하루 동안에만 천이백구십만 파이가 추가로 풀렸다는 점도 좀 눈에 띄는데요.
네, 그거 중요합니다. 단 하루 만에 천만 개가 넘는 꽤 많은 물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게 됐다는 거잖아요.
네.
이런 공급량 증가는 아무래도 가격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요인이거든요.
아, 가격 얘기 나왔으니까 바로 보죠. 지금 파이코인 가격이 어, 영 점 오오 달러 정도?
네, 그 근처입니다.
이십사 시간 전이랑 비교하면 한 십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. 시가총액도 한 사십이억 달러 선으로 비슷하게 줄었고요.
네, 하락폭이 좀 크죠.
그런데 진짜 이상한 게 이렇게 가격은 내렸는데 거래량은 오히려 삼십 퍼센트나 늘었어요. 이억 칠천만 달러가 넘더라고요. 어제는 뭐 백 퍼센트 넘게 폭증했다던데 이틀 연속으로 거래량이 엄청 늘어난 거잖아요.
그렇죠.
가격은 내리는데 거래량은 왜 이렇게 늘었을까요? 보통 반대 아닌가요? 이 자료에선 어떻게 봐요?
음, 가격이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는다는 건요. 그 가격대에서 어, 매수하려는 힘이랑 매도하려는 힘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
아하,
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니까 어, 싸다 하고 사려는 사람도 많고 더 떨어질라 하고 팔려는 사람도 많아서 거래 자체가 활발해진 거죠.
그렇군요.
그리고 자료에서도 언급하는데 뭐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할 수 있다 이런 좋은 소식 기대감도 있다가 또 정부 쪽에서는 안 좋은 금융 뉴스 나오고 이런 거시경제 불확실성도 투자 심리를 좀 흔들어서 변동성을 키우고 그게 거래량 증가로 이어졌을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아, 거시경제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군요. 그럼 기술적인 분석으로는 좀 어떤가요? 뭐 신호 같은 게 있나요?
이 자료에서 인용한 그 불리시 밥이라는 분석가 차트를 보면요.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가 조금 더 강해 보여요.
아, 하락이요?
네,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면 한 영 점 오이 달러 선까지는 추가로 밀릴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거기도 못 지키면 음, 영 점 사칠 달러에서 영 점 사팔 달러 근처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더라고요.
오.
물론 뭐 이건 그냥 분석일 뿐이고 투자 조언은 절대 아니라는 점, 자료에 나온 해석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네, 그럼요. 주의해야죠. 아, 그리고 최근에 진짜 핫했던 소식, 그 마스터카드랑 체인링크가 스웨퍼 파이낸스 관련해서 파트너십 발표했잖아요.
아, 네네, 그거요.
이게 파이 커뮤니티를 완전 들썩이게 만들었다던데 대체 무슨 관련이 있었던 건가요? 자료 분석이 궁금하네요.
그 파트너십 자체는 분명히 의미가 있죠. 전통 금융 대기업인 마스터카드가 블록체인 기술, 체인링크를 활용해서 암호화폐 쪽으로 뭔가 해보려는 시도니까요.
네.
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. 현재 파이 네트워크랑 체인링크가 연결된 건요, 마스터카드로 파이코인을 직접 사고 파는 뭐 그런 기능이 아니에요.
아, 정말요? 그럼 뭐예요?
그냥 실시간 가격 정보 있잖아요. 그 데이터만 받아오는 기능, 거기에 딱 국한되어 있다는 겁니다.
아하, 그렇군요. 그럼 단순히 가격 정보만 가져오는 거면 커뮤니티에서 막 열광했던 건 좀 너무 앞서 나간 해석이었을 수도 있겠네요.
네, 자료 분석이 바로 그 점을 지적하고 있어요. 뭐랄까 영화 예고편만 보고 벌써 막 결말까지 다 상상해버린 느낌?
하하, 비유가 재밌네요.
네, 이런 과열된 기대감이 이전에 가격을 막 끌어올렸다가 실제 기술 통합 수준이 아, 이 정도구나 하고 알려지면서 실망 매물이 나오고 그게 최근 하락에 영향을 줬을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죠. 발표 내용을 좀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정리를 해보면요. 파이투데이 기대감 때문에 활동 지표는 잠깐일 수도 있지만 좀 늘었고, 가격은 내렸지만 거래는 활발했고, 기술적으로는 단기 하락 가능성이 좀 보이고, 또 마스터카드 체인링크 관련 기대는 좀 과장된 면이 있었다는 분석까지. 어, 되게 복잡하네요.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뭘 좀 주목해야 할까요?
제일 중요한 건 역시 커뮤니티의 기대 수준하고 실제 구현된 기술 현실 사이에 좀 간극이 있다는 걸 냉정하게 인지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앞으로 파이투데이에서 어떤 내용이 발표될지, 또 더 넓게 봐서 시장 전체 흐름이나 뭐 거시경제 변수 같은 외부 요인들이 가격에 어떤 영향을 줄지 이걸 좀 면밀히 지켜봐야 합니다. 이 자료 출처 역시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좀 신중하게 접근하고 계속 상황을 주시하라고 권고하고 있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럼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주요 발표를 앞두고 이렇게 활동량이 확 늘어나는 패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앞으로 파이 네트워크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을 접하실 때요. 이게 정말 실질적인 생태계의 발전인지 아니면 또 다른 기대감을 만들어내려는 움직임인지 여러분은 어떻게 구분하고 판단하시겠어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